이번 영상은 자립준비 청년입니다. 자, 자립준비 청년은 이게 우리 일반적인 가정에서 이렇게 자라난 청년이 아니라, 자, 어떤 사회복지기관, 사회복지시설, 아동보호시설 등에서 자, 유년시절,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를 거쳐서 이제 성인이 되었기 때문에 자, 세상으로 나와야 되는, 사회로 나와야 되는 그런 성인, 자, 성인, 그 다음에 그 직전에 있는 <clears throat> 청소년들을 우리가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부르는데, 뭐 작년도 통계로 아마 제가 틀리지 않는다면 한 4,000명 정도, 1년에 4,000명 정도의 자립준비 청년이 이제 성년이 돼서 사회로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자, 이런 청년들이 뭐 특별하게 보호해 줄 사람이 없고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고 생각을 하는 그 아주 그 나쁜 마음을 먹은 사기꾼들이 자, 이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정부에서 이렇게 자립을 지원하는 그 돈을 주거든요. 일시불로 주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또 가지고 갈까? 눈독을 들이는 사기꾼들이 꽤 많았죠. 자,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는 이렇게 이런 청년들에게 잘해주면서 뭐 있는 돈을 다 가지고 도망가는 등의 악질적인 사기꾼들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립준비 청년에게 자, 좀 더 나은 그 적응을 해주기 위해서 뭐 일단 보통 대학 교육을 받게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거죠. 자, 대학 교육을 받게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뭐 취업을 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알선해주는 역할까지는 자, 정부와 그 사회복지기관이 앞장서서 해주고 있죠. 이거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성인으로서 이제 사회의 첫 발을 이제 내딛는 사람한테 뭐 이게 그냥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호시탐탐 이러한 청년들의 돈을 노리고 있는 사기꾼들이 있기 때문에 이미 사례가 이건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안 당하게 하려면 가장 이제 온전한 방법이 대학 교육을 이제 시키는 건데, 저도 지금까지 그 우리 대학생들을 가르쳐 보면서 한 12년째 가르치고 있는데, 자립준비 청년을 제가 2명을 만나봤어요. 제 수업을 실제로 들었던 학생이고, 그 남학생과 여학생이 있는데, 뭐 외관상 알 수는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거는. 외관상 뭐 알 수도 없고 물어봤어도 안 되는 거고, 이제 우연하게 대화를 하다가 제가 이제 알게 된 경우인데, 다행히 그 두 학생은 학과 내에서도, 전공 내에서도 적응을 잘했어요. 주변 친구들하고 적응을 잘하고 뭐 특별하게 모난 부분도 없고, 오히려 그 우리가 요새 말하는 인싸그룹 있죠. 아싸 인싸 할 때 인싸그룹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라 가지고 굉장히 뭐 깔끔하게 아무런 문제 없이, 오히려 본인이 돈 벌어서 뭐 자기가 뭐 입고 싶은 거 입고 사고 싶은 거 뭐 다 그럴 정도가 되니까요. 자, 그래서 뭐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이게 아닌 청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립준비 청년이라는 게 이제 정부에서 이걸 좀 조금 더 정교하게 그 대학 교육을 통한 해서 이제 졸업을 해서 좀 더 안정성이 높은 단계로 지금 이 자립준비 청년들을 잘 이제 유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찬성이고요. 그 다음에 같은 또래 대학생들과 자유롭게 놀고 뭐 공부도 하고 그래야 이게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에 대한 그 경험치가 쌓일 거 아닙니까? 이게 막상 사회로 이렇게 진입을 하면 아무래도 교실에, 강의실에 있는 것만큼 그 친구들이나 뭐 주변의 선생님들, 뭐 우리 교직원 선생님들이나 뭐 교수님 선생님들 해가지고 이렇게 그 적정하게 이렇게 돌봐주는 그게 없이 바로 사회에 나가면은 그 이상하잖아요. 이거는 자립준비 청년이 아닌 일반적인 고등학교 졸업한 학생들도 뭐 나는 그냥 바로 사회에 나가겠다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학교만큼 이렇게 잘 의사소통을 편하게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뭐 돈을 벌다 보면 당연히 그 돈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고, 거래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은 상대방이 그렇게 사정을 많이 이해를 안 해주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에 가서 뭐 일정 부분의 사회화를 한 다음에 나가는 게 저는 그렇게 되는 게 좀 맞다고 보는데, 자, 자립준비 청년도 이제 복지 분야에서 또 관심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헌신적으로 노력하신 분들이 계시죠. 자립준비 청년이 그 단계에 이르기 전까지 어릴 때부터 청소년기부터 이 아이들한테 헌신적으로 또 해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러한 노력을 이제 헛되지 않게 하려면 정부가 이제 또 그리고 그 당사자도 마찬가지고요. 주변에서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뭐 제가 나름대로 해결책을 제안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어가지고요. 아무래도 오늘은 제가 고독사라든가, 자, 은둔 청년, 그 다음에 이제 자립 청년까지 해가지고 이제 사회복지 분야에서 다룰 수 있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